안녕하세요, 우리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 박선수입니다. 저희 로보티즈 같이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현재 오후 장중인데, 저 오후 장중 기준으로 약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진 팔만 삼천칠백 원 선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로보티즈가 연속적으로 급등 흐름 만들어낸 이후에 조정 들어갔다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앞선 고점 지지라인을 오늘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에 따라서 현재 지금 고점 지지라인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은 시청자 주주 여러분들이 아, 이거 지금 주가 더 빠지나? 아, 조정 나오나? 이런 걱정이 굉장히 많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냐, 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 대체 이 대응 전략 어떻게 세우셔야 될지 이런 부분들 두 가지 포인트들 제가 집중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후 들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중간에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지 말고요. 끝까지 집중하셔야 확실하게 정보 얻어갈 수 있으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가 여러분들 바로 팔월 일일, 자, 이 금요일 날짜에서부터 여러분들 이때 증시가 아주 개박살이 났었죠. 바로 어떤 이슈 때문에 그랬습니까? 바로 이 관세 협상이 체결이 된 이후로 확실하게 이후에 가시성을 나타내는 재료들 위주로 시장의 추세를 만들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 따라서 관세 협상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일정에 대한 기대감이 소멸이 하고 그에 따른 외국인 쪽에서의 실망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주가는 엄청난 큰 급락을 맞이했었죠. 이 로보티즈가 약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량 아무런 악재 없이 빠졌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점 반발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니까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순식간에 연속적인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중간에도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냈었던 재료인 바로 어떤 게 있었습니까? 자, 바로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즉 엠에스시아이 이 스몰 캡 지수에 새롭게 편입이 되면서 어떻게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외국인 투자자 쪽에서의 즉 유입, 즉 외환의 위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외국인 투자자의 비중이 높아지니까 외화의 유입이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워커에 대한 여러분들 어떤 거 매출이 증가를 하면서 아, 이 로보티즈의 휴머노이드, 즉 이 로봇 기술이 굉장히 많은 인정과 실적을 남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중요 포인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저점 반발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이 되자마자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냈었고, 단순간에 저점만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저점에서부터 이 저점을 이어보면요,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자, 보면은 자, 이 저점에서부터 이 저점까지 이어보면은요, 자, 어느 정도 여러분들 단기간에 이렇게 십칠 점 사 퍼센트라는 급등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신고가까지 달성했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 이후에 지금 현재 조정에 들어가고 있는데, 조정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때 진입하셨거나 이때 진입하셨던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 더 빠지는 거 아닌가? 혹시나 나 더 빠지기 전에 빠르게 매도하는 게 맞겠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먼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아직은 지금 손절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우리가 아직 자리는 굉장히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왜냐? 지금 현재 여러분들 어쨌든 고점 지지라인 이탈이 나온 건 맞아요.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장기적으로 지지를 받아왔던 바로 이십일선 지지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이십일선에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가 충분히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좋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로보티즈 여러분들 오월 달부터 엘지전자가 최대 주주가 되고 연속적으로 휴머노이드 시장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으면서 단기간 만에 삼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었다 보니 지금 이십일선 지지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또 오픈 에이아이에 이 휴머노이드를 공급을 하면서 이미 휴머노이드 시장에서의 인정 역시 받아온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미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인정을 받아오고 있었고 이미 매출액만 따져봐도 굉장히 많은 성장을 이뤄냈다는 게 바로 이 로보티즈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에이아이 워커에 대한 수혜와 그리고 이렇게 오픈 에이아이의 휴머노이드 공급, 그리고 이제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즉 엠에스시아이에 새롭게 지수가 편입이 되면서 이 외환의 유입마저 지금 굉장히 많이 받쳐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 오히려 우리가 어떤 거다, 진입자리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조선주가 여러분들 가시성을 나타낼 재료들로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지만 지금 현재 팔월달이 종료가 되고 정상회담이 확실하게 마무리가 된다라면 그 다음 추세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로봇 섹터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로봇 시장은 이미 세계적으로도 너무 커져 있는 시장이고 앞으로 장기적으로 발전과 개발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품을 담당하고 있는 로보티즈가 연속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히 물이 흐르듯이 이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고가 달성한 이후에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시점, 고점 지지라인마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우리는 이십일선 지지라인을 확인하면서 그때 추가 대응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더군다나 지금도 역시 여러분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연속적으로 지금 외국인과 기관계 쪽에서의 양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빠져나가고 있는 것은 지금 개인 쪽에서만 지금 연속적인 매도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다시 한번 더 강력하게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 외화에서의 유입이 연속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기관계 쪽에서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외인과 기관 쪽에서의 양 매수세가 나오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점 지지라인 조정 흐름 나오고 있다라고 걱정하지 말자. 어쨌든 이십일선 우리가 충분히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흔적을 오월달부터 꾸준히 보여주었던 차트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중점적으로 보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주가가 빠지는 이유 역시도 여러분들 뉴욕 증시의 흐름이 지금 굉장히 혼돈세로 마무리되었고 이거에 대한 영향으로 우리 증시마저 지금 현재 대부분 약 일 점 삼 퍼센트, 이 퍼센트가량 빠지고 있는 이 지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조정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앞으로 이 로봇 시장에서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와 그리고 또 어떤 거 휴머노이드 기술은 역시나 대장주격으로 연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는 안 빠지고 연속적으로 반등 흐름을 이어나간 것이에요. 지금 연속적으로 이렇게 급등 만들었다가 눌리고, 급등 만들었다가 눌리고, 급등 만들었다가 눌리고, 다시 한 번 더 급등 만들었다가 눌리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급등 만든 이후에 약간의 조정 흐름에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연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N자 패턴 반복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십일선 지지라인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타점을 확실하게 잡으셔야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이 대응 타점에 대한 부분 잡기를 너무나도 어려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내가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내가 들어가니까 주가가 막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빠지고, 또 내가 고점이라고 생각해서 매도를 했는데 갑자기 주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더 오르는 상황을 너무나도 많이 겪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더군다나 이 로보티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급등을 만들어냈던 어떤 거, 이 세력 매집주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 시청자분들이 세력들한테 당해서 돈도 굉장히 많이 잃으셨을 것 같고요. 자산에 대한 손해 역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저 또한 세력들한테 당해서 돈도 많이 잃어봤던 사람이고요. 자산에 대한 손해 역시 굉장히 많이 봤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자리에서 이 대응 들어가시기 어려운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떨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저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요, 저는 손해보다는 수익을 가져가길 바라는 사람이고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통해서 정보 전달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차트 분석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리에 대한 내용까지 확실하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시려면요, 저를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도구가 되어드릴 수가 있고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 빠르게 입장하시라고 목 빠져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소통방 지금 현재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자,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한 리딩과 이후에 또 매수 타점에 대한 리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얻어가고 있는 소통방이에요. 뿐만 아니라 시장 주도주의 흐름에 따른 어떤 거, 돈의 수급과 지금 현재 이슈화가 되고 있는 뉴스들, 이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장 전부터 장 마감 이후까지도 제가 실시간으로 시청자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런 뉴스들을 정리를 하고 리딩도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 소통창입니다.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창이고 앞으로 중요 일정 등과 이런 부분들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자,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자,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시고요. 자, 입장 방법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여러분들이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반드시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제 구독자인 거 확인 가능하고 답장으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칠이라고만 적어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서 수익을 얻어가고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나, 아, 소통방 들어가는 거 맞나? 아, 굉장히 고민되는데 자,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남들은 다 입장해서 수익을 얻어가고 있는 소통방인데 나 혼자 고민하고 있으면 이때는 나는 손해만 늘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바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현재 몸과 마음이 움직여서 행동으로 옮겨야 확실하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요. 빨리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반드시 수익을 얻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 개인 번호로 칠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주시고요. 답장으로 입장 링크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우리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로보티즈 여러분들 현재 증시에 대한 악영향으로 현재 조정 흐름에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자리 너무나도 좋은 자리다 라는 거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고점 지지라인이 이탈을 했지만 연속적으로 지금 장기 지지를 받아왔던 이십일선 지지라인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 반드시 확인하시고, 자, 그리고 제가 소통방 입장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어떤 부분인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식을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요, 바로 이 꾸준한 수익을 얻기 위해서 주식을 하시는 거잖아요. 하지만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대부분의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쩔 때는 수익이고 어쩔 때는 손해를 보는 이런 들쑥날쑥한 수익률을 보여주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요, 저는 손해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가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장전에 말씀을 드렸죠. 바로 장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을 하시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는 세 가지 종목 매수 매도 사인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팔월 십팔일 오늘 날짜 여덟 시 삼십칠 분 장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세 가지 종목 엑스티엑스 엔진, 지투지바이오, 그리고 마지막 파인엠텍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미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셨거나 이 급등주 혜택으로 꾸준한 수익을 얻고 계신 분들은 이미 아실 내용인데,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자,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자, 저번 주 목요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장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똑같이 엑스티엑스 엔진, 자, 목요일 날에도 나갔던 종목이고, 세비캠 그리고 스튜디오 미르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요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죠. 수요일 날에도 장전에 말씀을 드렸고, 덕산 네오룩스, 펩트론, 블루엠텍 종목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시청자 여러분들 확실하게 꾸준하게 수익 얻어 가시도록 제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죠. 자, 첫 번째로 이 엑스티엑스 엔진부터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엑스티엑스 엔진 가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약 십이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고, 고가는 약 십팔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었던 종목입니다. 자, 저번 주 여러분들 목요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똑같이 저번 주 목요일 날에도 이렇게 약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달성했던 종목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수혜를 받아오면서 자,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현재 지금 외교장관과 주미대사가 야, 현대 조선소에 시찰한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있고, 트럼프가 직접 방한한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혜로 직접적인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재 시장의 주도주의 흐름이 지금 어디 쪽으로 몰리고 있기 때문에, 조선주 쪽으로 몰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칠 분 장전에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지투지바이오 얼마나 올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투지바이오 종목 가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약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달성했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 신규 상장 종목이죠, 여러분들. 상장된 지 이틀밖에 안 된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죠. 즉, 이런 식으로 일기역, 약효지속 면역 억제제에 대한 어떤 거 국제과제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현재 연속적으로 주가 차트에 반영이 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이오 종목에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 가지 재료 중에서 어떤 거 첫 번째를 만족하는 국책과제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에 대한 충분히 기대감을 기-, 알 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덟 시 삼십칠 분 장전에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말씀을 드린 거고, 그 결과 삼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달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여러분들께 파인엠텍 종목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얼마나 올랐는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파인엠텍 가서 보시면요. 자, 얼마나 올랐다? 이렇게 약 십사 퍼센트의 반등을 만들어냈고, 자, 고가는 약 십오 점 삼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이 파인엠텍 종목 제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께 매수 사인 드렸던 종목이죠. 바로 이 자, 폴더블 폰 엘이디에 대한 어떤 거, 이 직접적인 지분을 갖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애플이 이제 삼성과 같이 폴더블 폰의 개발에 들어간다라고 이슈가 되자마자 그거에 대한 어떤 거 기대감으로 이렇게 단기적으로 주가의 급등을 만들어냈었던 종목이죠. 급등 이후에 조정이 들어가면서 확실하게 조정이 들어갔으니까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 이슈화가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 저점 반발 매수세가 강력하게 유입됨에 따라 주가의 급등을 십오 퍼센트나 만들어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 엑스티엑스 엔진, 그리고 지투지 바이오, 그리고 마지막 파인엠텍 종목 최소한 다 얼마씩 올랐습니까? 십오 퍼센트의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이죠. 엑스티엑스 십팔 퍼센트, 지투지 삼십 퍼센트, 파인엠텍 십오 퍼센트. 여러분들이 백만 원만 투자하셨어도 얼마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까? 약 육십삼만 원의 수익은 여러분들이 두둑하게 오늘 공짜로 챙겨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급등주 혜택을 어떻게 받는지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급등주 혜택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영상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번으로 여러분들이 급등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반드시 급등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셔야 제가 제 구독자인 거 확인 가능하고 답장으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급등주 혜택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급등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자, 무료 급등주 혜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의 혜택으로만 제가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무료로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근데 무료로 드리는 만큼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 문자를 보내드릴 수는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지금 이 급등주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문자 드렸고요. 저번 주 목요일 날에도 사십 명, 저번 주 수요일 날에도 사십 명, 자, 매일매일 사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급등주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십 명 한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사십 명 굉장히 빨리 차겠죠. 사십 명 다 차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혜택을 받아갈 수 없기 때문에 빠르게 사십 명 안에 들으셔서 저한테 급등이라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나는 문자 보내기 좀 귀찮다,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은 제가 따로 고정 댓글로 이 급등주 혜택 신청 링크 남겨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급등주 혜택 신청 링크 남겨놨기 때문에 빠르게 접속하셔서 오 초만 투자하시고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방법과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어떤 거 혜택 신청 링크 통해서 급등주 혜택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 급등주 혜택을 받으시는 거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주식을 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꾸준한 수익이기 때문에 꾸준한 수익을 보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급등주 혜택 제가 이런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시청자 여러분들은 개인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난 개인 투자를 진행하면서 아직도 이 개인 투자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 뉴스를 봐도 아, 이 종목이 올라가는 게 맞는 건지 의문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가장 많으신 유형이죠. 수익이 꾸준하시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쩔 때는 수익이고 어쩔 때는 손실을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또 나는 확실하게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자, 돈 주고 가입하는 자, 유료방에 들어가는데 오히려 유료방에 들어가니까 수익보다는 손실을 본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이 이 여섯 가지 유형 중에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라면 빠르게 사십 명 안에 들으셔서 급등주 혜택 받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돈 받는 거 하나도 없는 자, 무료 급등주 혜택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빠르게 사십 명 안에 들으셔서 혜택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방법과 고정 댓글에 있는 혜택 신청 링크 통해서 혜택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지금 사십 명 안에 들어서 어떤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수익을 얻어가고 있는 급등주 혜택이 있기 때문에 나 혼자만 가만히 여러분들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있다라면은 이건 바보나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남들 다 수익 가져가고 있을 때 나 혼자만 가만히 있다라면 이거는 손해만 보는 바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빠르게 사십 명 안에 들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 빠르게 정신 차리고 몸과 마음이 같이 움직여야 확실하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행동으로 옮기셔서 혜택 신청해 주시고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소통방 입장과 자, 급등주 혜택 잘 활용하셔서 꾸준한 수익 얻어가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칠 또는 급등이라고 적어서 이 신청받는 방법과 고정 댓글에 있는 어떤 거 혜택 신청 링크 통해서 혜택 신청해 주시면 되니까 빠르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하셔서 많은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